지산경매 전문 채널 대로부동산 경매의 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소재지는 하남시에 위치하지만 지역적으로는 신도심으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위례 신도시와 인접한 현대테라타워 감일의 사무실 경매 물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4263호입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감이동 474-1 현대테라타워 감일 제7층의 706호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은 91.7제곱미터, 27.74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5억 1,600만원이고 현재 최저가는 1회 요찰되어 70%대인 3억 6,120만원입니다. 25년 4월 14일 2차 매각기일이 예정된 경매 사건. 경매 목적물은 7층에 706호이며 건물 내 3곳의 인승용 승강기가 있어서 호실로의 접근은 아주 용이한 상태였습니다. 위례와 가까운 신축급의 전용면적 25평대 자가사무실 용도로 추천드리며 임차 수요는 적은 곳입니다. 주변으로 녹지가 잘 조성돼 있어서 대중교통 접근성은 떨어지는 위치지만 오피스 용도로는 나름의 좋은 여건을 가진 지산입니다. 이상 현대테라타워 감일의 사무실 경매 물건 소개 영상이었습니다.